칡소는 삼백오십칠 년 황해도 안악군 용순면 고구려 벽화, 조선시대 천재화가 김홍도의 민화, 화가 이중섭의 황소, 정지용 시인의 향수, 박목월 시인의 송아지에 등장하는 우리와 아주 친숙한 토종가축입니다. 그만큼 오랜 세월 우리와 함께해온 우리 고유의 문화이자 자산입니다. 이런 칡소가 우리 기억에서 잊혀지기 시작한 것은 일제 때부터입니다. 일제는 누런 소 위주의 단종화 정책에 따라 칡소와 흑우를 방출하고 도살했습니다. 그 결과 칡소는 한때 멸종위기에 처했었습니다. 울릉군은 이천육 년부터 칡소 특화단지 조성과 칡소 명품화 사업 차원에서 오십억 원을 투입해 칡소 수정란을 이용한 우수한 칡소의 유전자원을 보급했습니다. 또한 울릉군의 산야초를 원료로 만든 풀사료 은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자 단체인 울릉 칡소 영농조합법인을 도와서 판로를 개척하고 칡소 전문 식당인 울릉 호랑약소 플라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울릉군에선 마흔일곱의 농가가 육백 마리의 칡소를 키우고 있습니다. 한 해에 칡소 백육십 마리를 평균 구백만 원의 비싼 값을 받고 내륙지방에 팔고 있습니다. 울릉군의 이런 노력은 이천십삼 년 팔월 칡소의 슬로푸드 맛의 방주 등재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어, 우리가 울릉도의 섬발라리하고 울릉 약소가 칡소, 칡소가 맛의 방주로 등재할 수 있는 큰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우리 산채, 우리 약초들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가 가장 슬로푸드를 차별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리 울릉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소재를 해서 이 슬로푸드를 세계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울릉이 지금도 이제 남들이 봐서 야, 울릉은 신비했습니다. 슬로푸드 습니다. 하는 걸 꼭 만들어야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자신이 달려 있습니다. 저도 행정적인 지원은 아낌없이 하겠습니다. 많이 도우겠습니다. 어떻든 이 수업 성공합시다. 성공. 성공하기를 나도 기원드리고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지켜. 울릉군은 전국에서 유일한 칡소 특화 단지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울릉군이 품질이 우수한 산나물을 비롯한 다양한 조사료는 천혜의 사료자원으로서 칡소를 다른 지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울릉도만의 특산물과 소득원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저희 울릉군은 앞으로 칡소 종축장을 확충해서 우수한 유전자원을 농가들에게 보급하고 이를 관광 상품화해서 육사산업의 모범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농업기술센터를 중심으로 칡소 영농조합법인, 칡소 전문식당이 함께하는 칡소 생산 지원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우리 칡소를 세계적 명품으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울릉군의 칡소 사랑은 이제 우리나라에선 처음으로 우리의 토종을 지키는 든든한 요새이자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하는 공동체인 프레지디아 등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울릉군 칡소 사육농가들은 보다 우수한 유전 능력을 지닌 칡소를 키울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육지에는 칡소가 이런 게 없었으니까 저는 이 울릉도 와서 칡소라는 걸 처음 봤어요. 칡소를 키워보니까 아무래도 한우보다는 크는 비율은 좀, 크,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우보다는. 덜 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귀농한 지 이제 삼 년째인데, 뭐, 삼 년 농사 지었는데, 뭐, 어떻다고 얘기하기가 좀 너무 합니다만은, 아직까지 뭐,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칡, 칡 종류라든지, 아니, 산에서 나는 뭐 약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저, 부지깽이대라든지, 뭐, 미역채대라든지 이런 게 이제 약초 종류가 많이 있고, 그런 이제, 초겨울, 초 보면은, 음, 뭐, 선박이라고 그러나, 뭐, 돼지풀이라고 그러는데, 흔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거나, 그게 산에 가면 많아요. 수술을, 어, 저, 보면 이제 씨를 뿌려가지고, 가을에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큰 기계에다가 이제, 그 하비스트라는 기계인데, 그걸 갈아가지고 이제 저 백에다 겨울 좀, 그, 그, 저, 사료입니다, 저게. 한 겨울 내 먹여야 돼, 저거 가지고.
앞으로 더 바람이 있다면은 가격을 잘 받아가지고 이제 좀 뭐 이렇게 소 팔 때마다 출하할 때마다 이렇게 또 좋은 가격을 받았으면 하는 그게 큰 바람입니다. 사육이 이제 어려운 점은 풀을 다 베어다 먹여야 되니까 자가로 풀을 다 채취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농가에 어르신들이 많기, 나이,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또 어렵고, 또 이제 앞으로 더 바람이 있다면은 소가 이제 칡소가 한우에 비해 가지고는 또 성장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육 개월에서 최고 한 일 년까지는 더 키워야, 더 매-, 사육을 더 해야 이제 한우하고의 크기가 비슷해지니까 그게 농가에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조금 소가 좀 왜소합니다.
이 가게는 울릉도에서 소를 기르고 또 여기서 그 거주를 하면서 소를 키우는 분들이 조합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릉도 칡소 영농조합 법인에서 이어받을 우리 그런 젊은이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소 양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 가게를 운영합니다.
예, 관광객들 요번 이 저 성수기 때도 우리 칡소를 많이 애용해 주셔가지고.
울릉 칡소 영농조합법인이 운영하고 있는 울릉 호랑약소프라자. 울릉 칡소를 판매하는 생산자 단체 직영 판매장이자 전문 식당입니다. 울릉에서 자란 칡, 선바디, 부지갱이 등 울릉에서 자란 산채와 약초를 먹고 자란 울릉 칡소는 호랑이의 줄무늬를 지닌 약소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호랑약소는 울릉 칡소의 별칭이기도 합니다. 울릉 칡소 복원사업을 이끌고 있는 울릉농업기술센터. 칡소의 미래는 울릉의 특산자원인 풀사료를 먹인 칡소를 소비자들과 나누는 직거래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성장기 이제 소들한테는 상당히 이제 그 어떻게, 어떻게 보면 예, 그 영양제죠.
어, 칡이 좋구나. 칡은 뭐 엄청 번식하잖아요.
예, 예.
호랑이에서.
그걸 우리가 인건비로 계산해서 이제 수매를 하게 되는데, 뭐 키로에 지금 한 오백 원 정도.
음,
우리가 굉장히 비싸게 배합 사료보다도 훨씬 비싼 걸 먹이게 이제 되는 건데,
음, 그렇죠. 그리고 가치 있고 소한테도 좋고.
예, 예. 소한테는 상당히 소의 그 생리에 맞기 때문에 또 칡, 칡이나 또는 선바디 이런 울릉도 나오는 이제 산약초를 치, 저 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좋아하고 잘 먹고, 또 과거에는 그것만 먹이고도 웬만큼 또 살을 딴 거 특별히 먹일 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울릉도 소가 약소라고 이제 유명하게 등급을 요구하니까 또 배합소를 또 더 먹여야 되고, 이게 조금 퇴색된 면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풀들을 뭐 많이 육지에 비해서 많이 먹이는 편이죠.
음, 돼 있죠. 등급을 하니까 어차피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걸 우리가 수매를 좀 원활히 하고, 에, 이 풀만 먹인 소들을 만약에 에, 좀 가격을 더 쳐준다면은 인건비만 충분히 되도록 그걸 그 소비자들이 가격을 쳐주면은 아예 우리는 막 울릉도에 있는 풀만 가지고 소를 먹여서 육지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제 그런 과거에 정말 그 풀 먹은 소 그런 걸 한번 해보자 싶은 생각.
음, 음. 소비자 생협하고 직접 이제 결연이 되면은 그 중간 유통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한 달에 몇 마리씩만 따박따박 나간다고 하면은 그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뭐 가격만 우리가 뭐 충분히 그 농가들한테 뭐 인건비 보상이 되도록 그 뭐 된다면은 그 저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계약을 해가지고 뭐 처음에 뭐 계약금으로 얼마, 얼마를 이제, 이제 계약을 하면 주시고, 그 사육, 계약을 해서 사육하는 소는 그 소비자들의 어, 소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가 그 계약한 자기 소에 대해서는 가서 확인도 하고, 예, 뭐 사육하는 것, 예, 직접, 예, 보고 또 자기도 먹이도 주고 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예, 예, 그렇게, 예.
계약을 하는 거죠. 예, 미리. 그렇지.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렇지. 그런 것도 같이 이렇게 병행하고.
어, 이번에 우리 칡소가, 에, 맛의 방주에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등재된 거를, 어, 굉장히, 에, 뜻깊게 막 이걸 기회로 해가지고, 에, 더더욱 우리 슬로푸드, 어, 운동에, 에, 우리가 앞장서 가지고 칡소가 또 특히나 그 프레지디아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쪽으로, 에, 우리 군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에, 노력하겠습니다.
울릉 칡소 프레지디아가 위기에 처한 우리 축산업은 물론 울릉의 지역살림을 살찌우는 효자 품목으로 자리하기를 고대합니다.